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오늘은 디올 패션 주얼리를 소개할까 합니다. 디올의 파인 주얼리도 다루고 싶은데 디올 패션 주얼리부터 다루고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먼저 준비했습니다. 사실 파인 주얼리는 쉽게 구매하기 쉬운 가격이 아니니까 올 여름 명품 액세서리 구매 계획 중이시라면 패션 주얼리 특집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디올의 공식 홈페이지 기준 패션 주얼리 카테고리를 참고했어요. 컬렉션별로 가장 상위에 있는 제품만 다뤄서 소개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카테고리에 디올은 귀걸이, 목걸이, 반지, 팔찌, 브로치, 그리고 헤어핀을 나누고 있습니다. 남성 카테고리는 패션 주얼리 cuffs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더 나뉘겠죠? 요새는 남성 주얼리도 성장하고 있는 시장이니까 더 나뉠 거예요. 그러면 컬렉션별로 디올 패션 주얼리 액세서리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삼십 몽테인 시리즈는 칠십오 년 만에 새 단장을 마친 메종을 기념한 컬렉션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십이월 십오일에 몽테뉴가 삼십 번지에 자리한 후에 수많은 아이콘과 컬렉션을 만든 꿈의 공간이죠. 그 이름을 따서 만들었습니다. 아이코닉한 하우스 디자인을 새롭게 해석한 삼십 몽테인 반지와 목걸이는 실버톤 크리스탈의 소재에 씨디 시그니처 장식이 돋보이는 골드 finish metal 스타일입니다. 반지부터 보면 라운드와 직각을 잘 살려서 세련미가 넘치죠. 로고에 세팅된 크리스탈의 크기가 일정하지 않아서 로고를 입체감 있게 꾸며주고 있습니다. 반지 가격은 육십오만 원. 컬렉션 가장 고가인 목걸이도 살펴보겠습니다. 백구십오만 원 상당의 몽테인 목걸이는 오, 예쁘다. 링크 화이트 facet 크리스탈과 화이트 레진 진주 그리고 씨디 시그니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초코 길이로 삼십삼 점 오에서 사십 센티미터 길이로 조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디올 특유의 우아함을 고스란히 품은 클레어 디 룬 팔찌입니다. 골드 finish metal에 화이트 레진 진주와 화이트 크리스탈이 조화를 이루고 은은하게 반짝이는 골드 제품이라서 어디든지 부담스럽지 않게 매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깔끔한 골드 배경에 화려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느낌을 배가시켜주는 참들이 달려있어 세련된 느낌을 주죠. 한가운데 화이트 크리스탈 씨디 시그니처가 매우 돋보입니다. 단독으로 착용하거나 다른 팔찌와 레이어링하기 좋은 심플한 timeless 스타일의 액세서리로 길이는 십육에서 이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여름이라 팔찌 수요가 높죠. 팔찌는 누구나 잘 어울리고 무난하게 착용할 수 있어서 인기가 많습니다. 가격은 오십오만 원이니까 고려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디올 tribal 귀걸이. Tribal 컬렉션은 세련된 터치로 얼굴의 곡선 형태를 감싸죠. 그 중에 신제품인 진주와 별 참이 달린 귀걸이를 살펴보겠습니다. hallmark 레진 진주 아래로 크리스탈이 돋보이는 섬세한 골드 체인과 hallmark 별이 예쁩니다. 최근 출시된 럭키 디올 라인의 다양한 아이템과 함께 매치하기가 좋습니다. 진주 지름은 일 점 육 센티미터고 가격은 칠십이만 원입니다. 최고가는 백육십오만 원으로 사각의 수정과 디올의 시그니처가 참으로 달려 인상적입니다. 진주와 밑에 참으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tribal 컬렉션은 올해 트렌드와 적합한 느낌입니다. 다음은 자디올 팔찌 세트. 이번 시즌에 새로 선보인 자디올 팔찌가 눈에 띄죠. 개성 넘치는 자디올 팔찌입니다. leopard 모티브에서 영감을 받은 민자 모티브를 담은 베이지 멀티 컬러 코튼 자수가 특징이죠. 크리스찬 디올 자디올 시그니처가 한층 돋보이는 디자인입니다. 핸드메이드 tassel string으로 핏을 조절할 수가 있고 단독으로 또는 레이어링하여서 언제 어디서나 착용하기가 좋습니다. 길이는 십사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홈페이지 가보면 다양한 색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옷과 매칭해서 착용하면 배로 예쁠 것 같습니다. 가격이 좋아요. 오십구만 원. 마지막으로 독특하고 세련된 마이 에이비씨 디올 귀걸이입니다. 귀 앞면에 화이트 레진 진주와 뒷면에 더 큰 사이즈의 레진 진주가 특징이고 하트 실루엣의 크리스탈이 돋보입니다. 단독으로 착용하거나 다양한 마이 에이비씨 디올 tribal 아이템과 매치하여 나만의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개성 있는 주얼리로 자신만의 레터를 고를 수 있는 컬렉션입니다. 진주 지름이 일 점 사 센티미터고 길이는 삼 센티미터 정도의 가격이, 가격이 좋아요. 삼십구만 오천 원. 보여드리는 하트 귀걸이는 크리스탈 하트가 돋보이지만 다른 레터로 이루어진 에이비씨 디올도 귀엽고 독특하니까 하나 정도는 구매해서 착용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브랜드들도 이렇게 하겠지만 뭔가 디올은 느낌이 다르죠. 진주를 특히 잘 살리는 느낌이에요. 패션 주얼리 컬렉션도 상당히 깔끔하고 예쁜 디올 브랜드 파인 주얼리 컬렉션과 다른 데일리의 느낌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파인 주얼리 컬렉션을 준비해 오겠습니다. 비싸다고 전부 좋은 게 아니잖아요. 제가 누누이 강조합니다. 이렇게 많이 봐둬야 다음에 구매하실 때 좋은 걸 사실 수가 있습니다. 디올의 iconic함을 잘 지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디올의 어떤 시그니처나 디올의 아주 예쁜 아이템들을 하나 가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브랜드나 주얼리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와 재밌는 기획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그리고 인스타 팔로우 해주세요. 인스타도 알람 하셔야 돼요. 안녕.